께서 너무 과찬의 말씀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좀 하루에 일정이 많다 보니 혹시나 말을 실수를 할까봐 조금 조금씩 이렇게 메모를 해서 이렇게 인사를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대원사를 찾아주신 우리 불자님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지난 5월 부처님 오신 날에 뵙고 오랜만에 이렇게 뵙는 것 같습니다. 그 사이에 긴 장마도 있었고 태풍도 있었고 또 괜히 많이 무더웠던 폭염도 있었습니다만 이렇게 오늘 건강한 모습으로 뵙게 되어 대단히 반갑고 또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대한불교 조계종 우리 대원사 한평불사 천일기도 회향 및 입제 공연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저도 이 대원사를 다니는 신도의 한 사람으로서 너무나 가슴이 뿌듯합니다. 오늘 이 뜻깊은 행사에 저를 초청해 주신 우리 법치 큰 스님께 먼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대한불교 조계종 원로 의장 스님이신 자강 스님 또 이렇게 만나 뵙게 되어서 반갑고 큰 영광이라 생각을 합니다. 저는 우리 혜총 큰 스님께서 제일 높으신 분인 줄 알았는데 우리 자강 스님께서 더 높으신 분이라고?
형님 좀 크게 해주이소.
예?
좀 크게 해주이소.
아, 자강 스님께서 더 높으신 분이라 하니 얼마 혜총 스님이 더 높으신 분이라고요?
안 들립니다.
아니야. 나이도 작고.
어찌면 또 이렇게 양보를 하시고 또 배려를 하시고 이렇게 하십니까? 네. 사실로 우리 자강 의장 스님께서 더 높으신 분이랍니다. <laughs> 그리고 우리 불자로서 우리 항상 대원사에 많은 관심 가지시는 우리 배영숙 의원님, 지난 10년간 우리 신도회장으로서 우리 대원사 발전 또 신도님들의 화합과 단합을 위해서 늘 많은 애를 쓰고 계시는 우리 문병기 우리 회장님과 우리 법사 우리 님 또 여러 신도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늘 따뜻한 마음으로 따뜻한 손길로 우리 부산 진구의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많은 위로와 또 많은 또 후원을 해주시고 계시는 우리 대원사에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사실 어제 그저께 월요일부터 3박 4일간 을지훈련 연습 기간입니다. 그래서 어제도 저희 바빴는데 지난주 우리 법치 큰 스님께서 전화 오셔가지고 오늘 이렇게 훌륭한 행사가 있으니 꼭 좀 참석해 줄 수 없냐라고 하셔서 오늘 오전 일정을 뒤로 미루고 기분 좋은 마음으로 이렇게 대원사에 달려왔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지난 2020년부터 우리 대원사에서는 2000평 불화를 위해서 한평불사 천일기도를 시작했습니다. 오늘 그 회향식을 봉행하고 다시 또 천일기도를 입제 법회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한평불사에 우리 불자님들 공덕이 차곡차곡 잘 쌓이길 바라겠습니다. 또 늘 우리 법지스님께서 늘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공간은 대원사 조계종 우리 대원사이지만 종교 사찰이지만 우리 종교인들이 이 와서 기도하는 공간이기도 하고 또 꼭 불자가 아니더라도 이곳 인근의 주민들이 와서 쉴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야 되겠다라는 말씀을 늘 하셨습니다. 이게 바로 인본주의 사상인데 늘 우리 불자뿐만 아니라 모든 우리 국민, 구민, 국민도 우리 똑같은 인류고 사람이 아닌가. 그래서 인류가 함께 살아가자는 그런 의미에서 늘 그렇게 말씀하셨던 것 같은데 아무튼 이 행사가 사업이 잘 추진돼서 스님께서 추구하시는 많은 분들이 문화 공간으로서 우리 대원사가 더욱 발전 성장하기를 기원합니다. 지난 2021년에 국회 정각회라고 있는데 그 정각회에서 우리 혜총 스님께서 모든 존재는 베풀기 위해 존재한다. 국회도 국민과 나라를 위해 일한다면 모두가 상생할 것이다. 라는 참 좋은 말씀을 던져주셨습니다. 어제 우리 부산진구에 30대 중반 되는 친구가 3천여만 원의 그 후원금을 기부를 하고 갔습니다. 그 젊은 친구 참 너무 기특해서 이 젊은 친구, 네가 어떻게 그런 생각을 했노? 라고 했더니 제가 살고 있는 곳이 이곳 부산진구입니다. 저도 국민들, 시민들 통해서 이렇게 돈을 벌었으니 내가 살고 있는 이곳에 제가 후원하는 게 맞지 않겠습니까? 라는 얘기를 하길래 참, 야, 우리 이런 친구가 있어서 우리 세상이 또 밝아지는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laughs> 저도 아까 우리 혜총 스님께서 정치인 말씀을 하셨는데 국회도 국민과 나라를 위해 일한다면 모두가 상생할 것이다. 그 말은 또 저한테 하신 얘기 같습니다. 당신은 구청장이니까 오직 국민만 바라보고 구 발전만을 생각하는 구청장이 되어라 라는 뜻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스님 말씀 잘 새겨 오늘이 처서라 하대요. 여름이 가가고 이제 가을이 온다는 처서인데 아직도 막바지 더위가 좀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막바지 더위 건강 잘 조심하시고 부처님의 은덕이 늘 충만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성불하십시오. 감사합니다.
구청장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